솔직히 잘못됐다. <laughs> 이 붓기가 안 빠졌어요. 그런 거거든요.
이 차주인님하고 뭐 아는 사이에요?
몰라요. 너무.
주차 봐주시고 계신 거예요?
예. 네.
<laughs> 오지랖은 진짜.
그냥 가시죠. 에이, 커피 커피.
어디 가요?
매일 제가 먹던 걸로 제가.
이 매일 오십니까 이분?
매일은 아니고.
네. 근데 뭐 늘, 늘 먹던 걸로. <laughs>
차 이번에 새로 뽑아갖고.
차 새로 뽑았어요?
예. 아, 근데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되는데. 나도 타고 싶었던 차가 있어갖고.
드림카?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원래 각진 차를 좋아하거든요.
지바겐?
벤츠의 지바겐이랑 레인지로버의 디펜스.
어, 예.
그래서 이번에 주식이 좀 잘 돼서 하나 장만했어요. 샀다 가시죠.
어디 가는데요?
헬스장까지. 그거 헬스 할 때 명호나 보면 몸이 좀 약간 몸에 부종 꼈죠, 애들이.
부종이
그거예요, <laughs> 진짜. 헬스 잘 못하는 애들이 하는 겁니다. 원래 저처럼 이게 부종이 없어요. 네, 옛날 십 년 전에 부종이 많았어요. 이두 부종, 뭐 가슴 부종. 근데 <laughs> 이 나가 되나?
아, 근육을 부종이라고 설명하는구나.
아, 요즘에는 그 운동하러 간다 안 하죠, 헬스에.
음.
미용하러 간다 그러죠. 오늘 어디 하니? 가슴 미용하러 갑니다.
어,
뭐 하체 미용하러 갑니다. 이런 거죠, 이런 거. 일 층 가시면 차들을 아무나 못 대요. 고급 차들만 댈 수 있게 했어요.
돈 많이 벌었나 보네. 성공했나 본데?
성공했죠. 레인지로버 디펜스 가지고 다라다라다.
디펜스? <laughs>
새 차 냄새 나죠?
네. 새 차입니까?
아, 새 차라니까요, 감독님.
잘 나가네.
아, 근데 방송 나가도 될지 모르겠다.
<laughs> 방송 나가면 될지 모르.
지금 헬스 한 지가 한 십오 년 되거든요, 제가. 그때 헬스를 너무 한 시간씩, 한 시간 반씩 하다 보니까 이 펌핑 부종이 장난 아닌 거예요, 제가.
어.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문을. 아, 진짜로, 진짜로.
아, 그러니까 들어올 때 들어오는데 펌핑이 돼서 문, 문을 못 나갔다.
나갈 때 못 나가. 예, 그래가지고 명호가 이 층 그 사다리차 부르고 해서 나가고 있어. 와, 이거는 운동이 아니다. 절대 이러면 안 된다. 진짜로.
어, 어.
그때부터 운동 프로그램 바꿨어.
주차를 잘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아씨.
왜, 왜?
필수.
기스 났나 보려고?
네, 이거를 항상 봐줘야 돼.
<laughs> 미치겠다 진짜.
일로 와시.
미쳤네. 헬스 겁나 크네. 부종 있으시네 이분. 그 관장님 부종 있으신데 이분?
부종이 심하신데요?
<laughs>
<laughs> 아까 부종이라며.
정말 좀 아닙니다, 코치. 죄송합니다.
어깨랑 가슴이 부종이 엄청.
아, 좀 부끄럽게 하지 마요, 좀. 와, 오세요. 코치.
<laughs> 잘못된 거잖아요. 부종 있으신 건데.
솔직히 잘못됐어요. 부종이 심해. 저렇게 운동하면 큰일 나요.
코치님, 네. 이거 백관장님이 헬스 잘못됐다고 하시던데, 여러분.
아, 어?
이렇게 부종이 생기는 헬스를 하면 안 된다고.
자, 뱉어주시면 바로 되겠습니다.
어. <laughs> 한번 설명해 줘보세요. 아니,
이게 원래 근육이라는 게 <laughs> 제가
<laughs> 한번 설명해 줘.
죄송합니다. 고, 가.
아, 왜 아까 떳떳하게 말씀하시더만.
감독님, 사람마다 자기의 프라이드가 있는데 그거다 대고 하면 안 되죠.
아, 그거는 왜 울어요?
와, 나 진짜 진짜 너무 부끄러워.
<laughs> 그건 뭐야?
이 각본도 없고 그냥 바로 와서 촬영. 그냥 너무 부끄럽다.
아.
솔직히 잘못됐다. <laughs> 한번 얘기 한번.
한번 지적해 주시죠, 코치님한테. 저 한번 지적해 주신다는데 헬스하는 거.
한번 운동을 한번 해보시면 제가 제가 아, 이게 감독님 자세히 보시면 광배가 지금 보이시죠? 펌핑이 제대로 됐죠.
네.
이 붓기가 안 빠졌어 그런 거거든요. 나 보시면 이게 하실 때
코치, 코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아, 저분도 부종이 심하신데? 와, 부종이 많이 심하시네. 아시는 분이?
아니요, 아는 분은 아닌데 저랑 좀 약간 양대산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 아, 지금 이 시간대에 양대 산맥이시다.
헬스장에서. 예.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이 시간대에 이 헬스장에서 양대 산맥이라고 하시던데, 이 관장님이.
네. 양대산맥 저 저요.
그러니까 서로 몸 좋고 잘생긴 걸로 지금 여기서, 야, 잠깐만, 어디서?
죄송합니다.
살짝 겨루고 있긴 합니다. 그래도 <laughs> 살짝 살짝 몰래씩 봤어요. 그래도.
아, 원래 보고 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외모나 <laughs> 몸을 보나 항상 제가 라이벌 의식을 느끼고 있고요.
아,
네.
이게 몇 킬로죠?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어, 같이 드시면 되겠는데, 한 번씩?
제가요?
몇, 몇 개, 몇 개, 몇 개?
아, 이거 뭐?
어, 최대 최대로 편하게 치십시오.
최대, 최대.
하나, 둘, 아, 나이스. 와,
와, 몸 진짜 좋네.
몇 개, 몇 개 하시나요?
열세 개 하셨죠?
네.
네, 열네 개 정도는.
둘, 셋.
아니, 뭐 이런 게 보조는 아직까지는 잘 떨고 있죠?
네.
아, 이거 가볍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할 수 있으셨던 것 같은데. <laughs> 일부러 그런 거, 일부러 그런 것 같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저 스물두 살입니다.
몇 살?
아, 그래.
공이 년생입니다. 공이 년생.
야, 임마. 야, 이 자식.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봤, 봤죠, 아까? 라이벌도 있고, 코치님도 봤죠, 가르치는 거. 제가 이 정도 수준입니다.
네.
아까 보셨죠? 제가 살짝 얘기한 거. 깜짝 놀라시던데. 아, 나 이거 방송 나가면 이제 큰일 났다. 나는 이제 저 헬스장 못 오겠다, 부끄러워. 나 진짜. 아까 코치님 부종 끼시다고 제가 하신 분.
네.
평소에 인사만 하지 말 한마디도 안 하는데. 근데 아까 그다 대고 감독님이 그렇게 하시고 내가 뭐라 했죠. 나 내일 어떻게 해. 저 후폭풍이 진짜.
몰래 찍어야지.
어?
예. 제 선물입니다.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 찐, 찐, 찐 리얼.
찐으로? 대박. <laughs> 대박.
찐 리얼이다, 찐 리얼. 자다 스포츠 토퍼라고 침대 위에 까는 토퍼인데 내가 지금 잠을 못 자거든? 좀 이거 이거 하면 숙면이 돼.
아.
그냥 이게 유료 광고는 아닌데, 근데 제가 지금 이제 하긴 합니다. 직접 팔아보려고 합니다. 한번 써보세요.
아.
이야, 보기 좋네. 근데 집 괜찮다 여기 진짜.
아니, 어제 에어컨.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이거 에어컨.
야, 얼음 놔둔다고 이게 시원해지나?
시원해, 진짜 시원해. 과학적으로 밝혀졌어, 진짜로. 감독 거기만 딱 계세요. 시원해. 아무것도 아니야.
아, 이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지금 아끼는 거야 지금? 이거 또 선물해주는데? 이거 돈이 얼마짜리인데 이게 지금.
캐드려야지, 바로 캐드려.
이게 돈이 얼마?
물 받고 깜빡했네. 갑자기 깜빡했네. 당연히 켜드려야죠. 아, 아 깜빡했다. 아씨, 선물 받은 거 깜빡했나. 아, 내가 시간 못했네.
아, 진짜 한번 자보세요. 진짜 진짜 괜찮아.
따, 오, 오.
빼기 힘들 거예요. 그렇게 이쁘게 뜯으려 하지 말고 다 뜯어버려야 돼.
아, 삼개.
미안해. 이게 직업이다 보니까 이게 자꾸.
그러니까 세컨을 하루 종일 세컨을 보시네, 진짜.
근데 그렇게 뜯으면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알았다고.
아니, 박스 뜯는 것도 세컨을 당해야 되고, 내가 지금. 나이가 지금 사십이 넘은 사람한테 지금.
그러면 안 나온다니까? 아, 해봐봐, 안 나온다니까.
네, 제 옛날에 박스 공장에서 일했던 사람입니다.
안 나온다고 길어가지고. 아니, 난 경험자기 때문에 세컨 말 들어야지 자꾸.
맞아, 세컨만 잘 들어야 돼. 아, 고집 있는 것들이 말이야. 어? 세컨만 들은 게 안 될 거야. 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이야, 이야.
대박이다.
아니 진짜 좋아요. 내가 이거 진심으로 이거를 하게 된 이유가 진짜 잠이 잘 와. 이게 거짓말처럼 잠이 잘 와.
진짜요? 아, 감독님, 그래서 침대 사이즈 물어보신 거예요?
아, 예, 어제 그래서 물어봤어요. 침대 사이즈 뭐냐고.
근데 감독님, 그 절 필요도 없었어요.
왜, 왜?
내가 가로로 딱 누웠거든요. 딱 정확하게 내 키 백육십오.
뭔데?
이, 이, 근데
<laughs> 잠깐만, 백육십오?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큰 백칠십이거든요.
백칠십이라면서요.
근데 저게 백육십오인데 약간 좀 크게 나왔나 싶어.
지금까지 키높이 운동화 신고 다니는 거지.
안 신어요. 그런 거 절대 안 신어요. 키높이는.
야, 조리도 키높이 조리를 신고 다니고. <laughs> 여러분들 보세요. 이 조리가 굽이 이렇게 높아. 굽이, 굽이 엄청 높아. 굽이.
그냥 반올림 한 겁니다. 반올림. 오.
예, 좋아요, 좋아요. 이게 토퍼가 뭐 거기서 거기지 생각할 건데 이건 써본 사람만이 알아요. 한번 써보세요. 써보고 한 삼 일만 자보세요.
와. 면은 근데 진짜 부드럽다.
아니요, 저 씌워야죠. 저거 씌워야지, 저거.
이렇게 자도 된다 소리다.
그냥 잡아도 돼요. 그냥 잡으세요. 아직 잘 모르겠죠?
응.
시간이 지나면 안에 공기가 들어가지고 다시 부풀어 오를 거예요. 지금은 이제 진공 포장된 상태라서 그런데.
아, 이게요?
예. 예, 특허 받은 거예요.
아, 쿨웨이브네. 음. 크래프톤. 음. 오리지널 에디션 거구나. Sleeping Dog made by Australia. 가시죠. 아, 깔아보죠.
진짜 까세요.
어, 진짜 깔 건데.
어, 쭉 까세요. 치우고, 이불 치우고. 아, 깔아야지. 선물 줬는데.
깔, 깔, 깔네.
오, 딱 맞다.
와, 아, 약간 그 느낌 난다. 신혼여행 갔을 때 진짜 좋은 호텔 묵었거든요.
아, 그 느낌이에요. 아, 뭔지 알죠?
어, 뭔지 알죠? 와, 찌찌뽕.
여러분들 오 성급 호텔에 자보신 분들 보면 와, 침대가 왜 이렇게 좋지 이런 느낌 받잖아요.
아,
침대 위에 항상 토퍼가 있잖아요. 거기 보면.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시죠? 예.
아, 난 침대가 좋아서 그런 줄 알았.
침, 아, 침대가 좋죠. 침대도 좋은데 그 토퍼가, 얇은 토퍼가 돼 있거든요.
아, 이게 싹 감싸주는 그 느낌 있어. 이거 자본 사람 알아.
예. 한번 누워보세요, 이제.
우와. 아, 알겠다.
뭔지 알겠죠?
<laughs> 뭔 말하는지 알겠다.
뭔지 알겠죠?
그래, 뭔 말하는지 알겠다.
이게 침대 위에 까는 토퍼인데 딱 자보면 잠 잘 옵니다, 진짜.
아,
그냥 호텔에 온, 온 느낌.
이해했어요. 네, 정확하게 이해했어요, 이거.
예. 이거를 깔고 자고 안 자고 차이가 엄청 커요.
아, 진짜 감사해요. 아, 뭔지 알 것 같아.
그리고 엄청 비싼 겁니다.
아, 그래요?
비쌉니다. 지금 이거 제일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비싸요.
와, 진짜 좋다 근데. 아, 거기다 토퍼를 깐 거구나.
뭐 없는 침대도 있겠지만 보통 얇은 토퍼가 돼 있거든요.
아, 이거 똑똑해. 삶이 딱 그게 좋아.
저는 이제 시합을 많이 다니니까 제, 제 돈으로는 가본 적이 없는데 시합 다니니까 제일 좋은, 제일 좋은 호텔 해주니까 유에프씨에서 제일 좋은 경기 해주잖아요.
맞죠? 저 이제 알아.
경기장 주고.
거기서 자면 잠 진짜 잘 와.
맞죠? 뭔지 알죠? 구름 안에서 자는 느낌.
아, 알아 알아.
어, 그 느낌이 나는 겁니다 지금.
감사합니다, 선생님.
맛있어?
아, 이거 뭐고? 과일을 해.
우와!
아이고, 와이라노.
어? 야, 뭔데 이거? 잠깐만.
오야, 와이라노.
와.
아, 이거 또 평소에 하던 거 그대로 또 해놨네.
반찬, 김치, 장조림, 과일, 오이 이렇게 보이가 이렇게 다 포장해놔?
장난 아니죠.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이거의 모든 반찬은 다 우리 장모님이 해와갖고 보이는 가서 들고 먹어요.
아, 와.
장모님 진짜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이야.
삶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제가. 아이. <laughs> 그, 제 이불 안 뗐어요.
눈물 난, 눈물 난다, 눈물 나.
옛날, 옛날부터 했던 거. 역사입니다, 역사.
불고기 덜어 먹어. 이야, 이거 찐 리얼이다.
장난 아니죠. 혼자 밥 먹으려니까 좀 심심한데. 어? 동조 불러서 밥 먹고 와요, 감독님?
동조?
예. 네.
좋죠, 재밌겠다. 동조 부르면. 동조 겁나 불편해하는 거 아니에요, 관장님?
자주 매일입니다, 감독님. 왜 이러세요, 또? 전화 안 받네. <clears throat> 됐어, 됐어. 뭐, 여전한 사이다, 이거. 됐어, 됐어. 혼자 먹지.
뭐 자꾸 전화기 붙잡고 있어요.
아이, 밥을 혼자 먹기 그래갖고. 혼자 저 전화, 전화를 안 받, 피하는 건가?
뭐 저거 집착을 해요. 몇 통을 하는 거야, 전화를.
아, 밥 먹기 심심하니까, 그렇죠. 전화를 왜 자꾸 안 받지?
예, 관장님.
어, 동조야. 어, 전화를 안 받노, 자꾸.
예, 관장님. 죄송합니다. 지금 운- 운동하고 씻고 나 이제 막 나왔습니다.
아, 운동했어?
예.
밥 안 먹었지?
예, 밥 안 먹었습니다.
아, 밥 먹을래?
네, 저는 좋습니다.
어, 진짜로?
예.
고맙다. <laughs> 아, 아니다. 난 모르겠지. <laughs> 나, 나 모르겠다.
어, 어디 어디 계십니까? 제가 가겠습니다, 관장님.
무지, 바로 와.
예, 알겠습니다.
어야, 어, 어.
네.